첫 번째 경기 오만 대 팔레스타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만은 시월 일정에서 쿠웨이트 상대로 사 골차 대승을 거뒀었으며 그러나 다음 원정 경기에서 요르단에게 사 골차 패배를 당했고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단숨에 이 위와 승점 일 점 차까지 좁힐 수 있었는데 요르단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최하위 팀 상대로 홈 경기에서 승리가 필요하다. 팔레스타인은 직전 경기에서 쿠웨이트 상대로 기분 좋은 승점 일 점을 따냈으며 선제골이 나온 이후 상대에게 역전을 허용했고 풀백으로 출전한 살다나가 두 장의 카드를 받으며 퇴장당했는데 교체로 들어온 자이드 쿤바르가 팀을 패배의 위기에서 구해냈고 그러나 여전히 최하위에 처져 있기에 상위권 추격을 위해서는 십일월 일정에서 승점 추가가 필요하다. 오만의 승리를 본다. 팔레스타인이 끈적끈적한 수비로 경쟁력을 보여주는 건 사실이지만 오만은 홈 경기력이 좋은 팀이다. 알 야흐아이와 알카사니 등 해결할 수 있는 공격수들이 원정팀 수비를 공략하며 찬스를 만들 것이고 알 무샤이프리가 측면을 돌파할 오만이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이라크 대 요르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라크는 한국 원정에서 대회 첫 패배를 당했으며 대체 불가의 스트라이커인 아이멘 후세인의 동점골이 나왔고 막판 추격골이 있었지만 한국 상대로 승점을 따내긴 어려웠고 그래도 승점 칠 점으로 공동 이 위권을 유지하며 월드컵 직행을 노리고 있으며 이 경기는 순위 경쟁 중인 요르단을 만나기에 홈에서 더 집중력을 끌어올려 나설 것으로 보인다. 요르단은 지난 홈 경기에서 아시안컵의 영웅인 알라이마트와 오란의 멀티골로 오만을 완파했으며 그 경기를 패했다면 사 위까지 추락할 수 있는 위기였는데 에이스 듀오의 마무리가 좋았고 그러나 이번 라운드 원정을 내주면 다시 월드컵 출전에서 멀어질 수 있기에 반드시 승점을 따내야 한다. 접전을 본다. 이라크는 강력한 수비를 중심으로 후세인의 안정적인 마무리로 승부를 보는 팀이다. 그러나 세트피스 상황에서 해결하지 못하면 다득점이 쉬운 팀은 아니고 알라시단이 중원을 지켜내며 상대의 공세를 저지할 것이고 아라랍을 중심으로 제공권 경합을 할 요르단이 승점 일 점을 챙길 수 있다. 세 번째 경기 카타르 대 우즈베키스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카타르는 직전 경기에서 이란에 대패했으며 최전방 공격수로 나선 알리의 선제골이 있었지만 그 이후 내리사고를 실점했고 그로 인해 사 위로 추락했고 이번 일정에서 반등이 필요하며 조 선두권 팀을 만나지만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서며 승부를 볼 것이고 알사드와 대표팀의 에이스인 아피프를 중심으로 알두아일의 알리, 알라얀의 하템 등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볼 것이다.
우즈벡은 아랍에미리트를 잡고 이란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으며 사 경기에서 승점 십 점을 따냈는데 삼 위권과 격차를 점차 벌리는 상황이고 팀의 주포인 쇼무로도프의 골이 터지지 않아도 강력한 수비와 이선의 지원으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랑스의 후사노프와 차이쿠르 리제스포르의 알리쿨로프 등 유럽파 수비진의 존재감도 확실하다. 접전을 본다. 홈의 이점을 살릴 카타르가 우즈벡 상대로 경기 내내 공격적인 운영을 하며 골을 노릴 것이다. 그러나 최종 예선 내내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함노베코프와 슈큐로프가 중원을 지켜내며 경기에 임할 우즈벡 상대로 승점 일 점에 만족해야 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아랍에미리트 대 키르기스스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지난 경기에서 우즈벡에 패했으며 상대의 파상 공세를 잘 막아내며 전반을 버텼는데 후반 중반 중앙 미드필더인 하마드의 퇴장이 나오며 수적 열세에 처했고 페널티킥을 허용했고 그로 인해 선두권과 격차가 더 커졌고 월드컵 진출에 빨간 불이 켜졌으며 하위권 팀 상대로 나서는 이번 홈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키르기스스탄은 전반 초반 터진 센터백 브라우즈만의 골을 지켜내며 북한에 승리했으며 쉽지 않은 조에서 선전하면서도 승점 추가에 고전했는데 승점 삼 점을 따내고 이제 연승 도전에 나선다. 그러나 아랍에미리트를 원정에서 상대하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수비 위주로 버티기에 나서며 역습을 노릴 것이고 슈크로프와 압둘라마노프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대한 최종 수비와 간격을 좁힐 것이다. 아랍에미리트의 승리를 본다. 키르기스스탄은 중원에서 수비를 보호하며 힘겨루기를 할 선수들이 있다. 그러나 독이 오를 대로 오른 아랍에미리트 원정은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이며 카이오와 압둘라가 특유의 돌파를 앞세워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알카사니가 침투로 해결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아르메니아 대 페로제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르메니아는 직전 경기에서 조 일 위인 북마케도니아에 패했으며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일 위로 올라설 수 있었는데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했기 때문에 승격을 위해 이번 홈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고 최전방에 나설 미라얀을 중심으로 젤라라얀과 세로비안 등이 경기 내내 공격에 기여를 올릴 것이고 중원에 나설 비차코찬도 공격에 적극 가담할 것이다. 페로제도는 이번 대회 사 경기에서 승리는 없지만 승점 삼 점을 따냈으며 안드리아스와 파에로 등이 나선 중앙 수비가 안정적이었기에 어느 팀 상대로도 쉽게 압도당하지 않았고 단 탄탄한 수비와 달리 최전방의 마무리는 아쉬웠으며 팀에서는 베테랑 스트라이커인 올센과 쇠렌센에게 기대를 거는데 문전 앞에서 집중력이 있어야 한다. 아르메니아의 승리를 본다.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비차코찬을 중심으로 한 중원이 상대를 압도했던 좋은 기억이 있고 이 경기에서도 중원 우위를 기대할 만하다. 젤라라얀의 측면 돌파도 있을 아르메니아가 승리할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몰타 대 리히텐슈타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몰타는 이번 일정이 홈 연전이며 승격을 위해 다음 주 있을 안도라전을 준비하며 친선전으로 리히텐슈타인을 만난다. 시월 네이션스 일정에서는 몰도바 상대로 테마의 골이 터지며 승리했는데 이 승 일 패를 기록 중이며 몰도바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하나인 은봉을 중심으로 몬테벨로가 이번 홈경기에서도 팀의 공격을 이끌 것이다. 리히텐슈타인은 지난 시월 일정에서 일 승 일 무를 기록했으며 그러나 일 승은 아시아의 약체인 홍콩과의 평가전에서 나왔고 네이션스 리그에서는 좀처럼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이고 이 경기보다는 다음 일정인 산마리노전이 중요하기에 원정에서 무리하지 않고 워커를 앞세운 역습으로 나설 것이 유력하다. 몰타의 승리를 본다. 리히텐슈타인은 리그 D 레벨에서도 가장 전력이 떨어지는 팀이다. 게다가 이번 일정은 원정이기에 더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며 은봉과 몬테벨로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하며 기회를 노릴 몰도바가 승리할 것이다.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오늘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